요구하는 게 있다. 북한에서 이제 경기도 요구하는 게 있다. 저희는 최대한 해서 보내주려고 하는데 요구하는 수준이 너무 높아서 다른 데 협력을 좀 받아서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다. 그러니까 북한에서 이제 경기도에 요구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. 자기가 북한 가려니까. 근데 요구하는 게 수준이 너무 높아서 다른 데 협력을 받아서 만들어야 된다. 이게 딱 맞잖아요. 북한에서 이제 이재명이 올라니까 야, 비용 500만 불 내놔라. 근데 500만 불 너무 많아요. 헬기 띄우고 뭐 차량. 그래서 300만 불 깎아요. 그래서 이게 300만 불을 쌍방울이 대납한 거 아닙니까? 딱 다른 데 협력을 받아서 만들어야 된다 했잖아. 그 다음에 그 스마트팜도 원래는 이게 500만 불 만들어주기로 했잖아. 근데 경기도 의회에서 그때는 국민의힘이 많았으니까 잘랐잖아, 예산을. 그러니까 이제 약속을 지켜야지 북한 가니까.